예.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예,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보자 합니다. 자, 우리가 사실 하나님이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정말로 이걸 모르고 살아요.
아멘.
착각하고 살아요. 많은 사람이 내가 최고인 줄 알고 사는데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아무 소용없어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래도 기뻐하고 저래도 기뻐하지. 여러분이 다 잃었어도 하나님만 잃지 않았으면 최고의 축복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네? 다 잃었어도 하나님만 잃지 않으면 최고 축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알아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오늘 또 잘 나왔죠. 이생뿐이라고. 이생뿐이 우리는 제일 어리석은 자. 그러나 이생뿐이 아니라 우리는 확실하게 영원한 나라가 있어요.
아멘.
확실하게 천국이기 때문에 이 땅에 이거 머무는 건 잠시.
아멘. 아멘.
이것도 이런 거 갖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 이 땅에서 좀 어려움이 있어도 고달픔이 있고 슬픔이 있어도 아픔이 있더라 해도 혹시 병이 들었다 하더라도 하나님만 있으면 다 있어요.
아멘.
염려하지 마시고 힘을 내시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 아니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사실 우리가 이 정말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듣고 내가 거듭나고 내가 새 사람이 되고 내가, 그러니까 우리는 옛사람은 다 죽은 거예요. 없어요. 이제 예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됐어요. 새 것이 됐기 때문에 예전 것은 지났다고 해서 다 우리는 새 것이 됐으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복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이걸 알아야 자, 너희가 만일 나의 전한 그 말씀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다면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내가 전하는 거, 사도 바울이 전하는 거, 하나님 말씀 전하는 거 굳게 이걸 잡아야 돼.
아멘.
이게 잡으면 확실한 거라니까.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알고 우선 아니, 지금 뭐 예를 들어서 50평짜리, 80평짜리 집을 살고 아파트에 살고 행복하게 산다 해도 차가 좋다 있다 해도 그런 거 부러워하지 말고, 물론 잘 살 수 있어요. 물론 그보다 더 훨씬 잘 살 수 있죠. 예수 믿는 사람. 그러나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말고 지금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거듭나서 완전히 지금 하나님 온다고 해도 부끄러움 없이 갈 수 있는 사람, 이거야 최고의 행복이에요. 진짜요. 그러나 그때 돼서 미련하게 그냥 내가 좀 잘 믿을 걸 못 가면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런 거에 하나도 하지 말고, 물론 성경에 보니까 네가 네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듣고 오늘날 네게 명한 모든 명을 지켜야 하면 나 여호와 너를 세계 민족에 뛰어나게 해준다 그랬으니까 오늘 하나님 잘 믿으면 뛰어나게 잘 되는 걸 믿어 확실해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귀한 건 우리는 이만한 사람 중에 내가 거듭났다는 거예요. 이만한 사람 중에 하나님의 자녀 됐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불러도 넉넉하게 우리는 천국 갈 수 있는 사람. 이렇게 다 신앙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누구부터? 시작. 조승리부터. 남이 아니에요. 나부터가 아니에요. 아무리 여기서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나는 복음을 내가 그 나라 못 가면 얼마나 이거 안 되거든요. 다 가야지. 그러나 아무리 외쳐도 대충 믿는 사람 못 가요. 희지부지한 사람 못 가요. 그래서 우리는 확실하게 이걸 알아야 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한번 합시다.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은혜. 네? 하나님의 은혜. 오늘날 이 코로나 시대에 그냥 뭐 한 번만 예배드리면 끝. 좋다. 텔레비 보고 쇼핑 가자, 놀러 가자, 사 먹으러 가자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까? 어떻게 하면 주님 말씀대로 따라갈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사는 사람이 복이에요. 지금 자유롭게 방종하게 사는 게 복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 방종한 사람 많지요. 지멋대로 살고 지멋대로 아니요. 지멋대로 살면 안 되고 우리는 틀이 있어요. 그 틀이 뭐냐? 말씀의 틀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그 사람이 지혜로운 자예요. 그 사람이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기뻐하는 보세요. 헛되게 살지 마요. 헛되게 믿지 마라 하잖아요. 굳게 지키고 헛됨이 믿지 아니했으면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해야 구원 얻어요. 말씀을 꼭 잡아야 돼요. 붙잡고 내가 나가야 돼요. 안 나가면 안 돼요. 이걸 알아서 헛되게 살지 마요. 확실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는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이걸 아시고 당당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아니면 안 돼요.
아멘.
하나님이 나를 함께해야 역사가 일어나. 그러면 어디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아무리 하나님을 없이 잘 된다고 그런 걸 부러워하지 말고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가장 복 있는 자.
아멘, 아멘.
자, 내가 받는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신 거예요. 성경대로 우리 때문에 죽으셨어요. 누가? 그리스도가 누구요? 예수님이세요.
아멘.
이것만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는 거예요. 나 때문에 죽으신 거예요.
아멘.
2000년 전 지금도 나 때문에 죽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이거 얼마나 감사해, 감사. 감사, 감사하세요. 원망하지 말고 기뻐하고 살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의 하신 하나님 뜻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누가 뭐 좋을 때만 감사 못하죠? 그냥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자라날 때는 학교 다닐 때나, 응? 시골에서는 뭐야? 응? 먹을 것도 없었고 그냥 학교 가야 뭐예요? 강냉이 그거 끓여서 그냥 당번하면 이렇게 끓이는 당번을 좋아해서 그걸 시컷 먹으니까 좋아서. <laughs> 그래서 그래도 그게 얼마나 감사해. 미국에서 줘서 먹은 거요. 얼마나 감사해. 그거 돈 먹는데 뭐 풍성히 먹었어요. 노랗게 끓인 거 강냉이죽 얼마나 맛있나 몰라요. 근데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나라가 잘 사니까 빨리 선교도 많이 해야 하는데 지금 이래서 말이야. 그래야 해야 돼요. 혼자만 막 먹어서 그냥 살이 그냥 쑥쑥 찌면 곤란해요. <laughs> 곤란할 건 없는데 우리는 그러니까 이 주신 하나님을, 이 주신 하나님 우리도 전도해야 돼요. 선교해야 돼요. 이걸 아셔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요? 뭐대로 살아야 돼요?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난 늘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대한민국과 이북은 똑같은 나라, 같은 민족이에요. 얼굴도 똑같고 똑같은 민족이야. 그런데도 거기는 하나님 모르니까 못 살아. 이북에 보세요. 신문 나오면 TV 혹시 한번 TV 보면 차가 많이 다니게 못 다니. 없어요, 차가. 없어, 없어. 저녁에 가보세요. 38선 있는 대로 파주 쪽 가보세요. 그쪽은 깜깜해요. 우리나라 환해요.
거기는 나무가 통 비어버렸어요. 우리나라 나무가 산에 들어갈지를 못해요. 왜? 나무가 많아서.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함께해야 돼요. 나라도 국민도 하나님이 함께해야. 이분이 죽이고 살리고 하는 게 이분의 손에 달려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전무후무하게 하나님을 최고 잘 섬기는 나라가 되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대대로 이 나라가 잘 살 거니까, 대대로 쓰임받을 거니까 이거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려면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이 나라 다윗 같은 사람이 지도자를 돼야 돼. 그래야 돼. 그래야 된다니까. 우상 섬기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될 수가 없어. 우리나라 지지고 볶고 맨날 우상적인 얼마나 외침만 당하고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러나 하나님 섬기고 나서 이 나라가 이렇게 많이 시골이고 어디고 99%가 뭐예요? 다 도로가 포장이 다 됐어요. 포장이. 산이라도 이거 포장해 주세요. 그러면 나라에서 뭘로 아스팔트는 아니고 공구리도 다 포장을 해주되 포장한 것은 나라 거가 돼버려요. 그 대신 포장하면 나라 거예요. 그게. 땅은 자기 게 아니에요. 이렇게 좋은 나라요. 그전엔 장화 없이 못 다니는 나라가, 못 사는 나라가 이렇게 다니는 것은 뭐예요? 이 나라 전 세계에서 이런 나라가 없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가 사실은. 네? 그래서 하나님 잘 섬겨야 돼요. 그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러면 누린다고요. 그러나 누리는 것만 좋아하지 말고 하나님 잘 섬기고 악한 일 하지 말고 못된 일 하지 말고 하나님 축복으로 영혼을 위해서 영혼의 때문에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혼의 때문에 살아야 하는데 그걸로 나쁜 짓하고 외국 가서 막 이러면 안 돼요. 물론 관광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나쁜 짓도 하지 말고 하고 아, 우린 정말 잘 살구나. 그래서 우리도 이제 구제를 해야지요. 선교를 해야지요. 이것이 하나님 방법이라. 오늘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뭘 생각해 봐야 돼? 우리도 올챙이 때 생각을 해야 돼. 올챙이 때. 올챙이 때 생각을 못하고 개구리라고 둥둥거리려면 안 돼요. 항상 겸손해요.
하루아침에 쫄딱 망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떠나, 오늘 이 메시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이걸 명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걸 아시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 와. 예수님이 부활돼서 확실히 보였다니까. 확실히 부활돼서 확실히 보였어요. 예, 부활돼서 게바, 여기 게바가 나오죠. 게바가 누구요? 베드로인데, 첫째는 막달라 마리아를 첫 번째 만났지요. 그렇지만 여기에는 먼저 베드로를 지정한 거예요. 여기서 오늘 여러분 이걸 뭐예요? 사실이니까. 우리 부활의 주님이 확실하니까 이 부활이 그냥 전에도 확실히 부활이 확실하다. 거짓말이 아니다. 여러분 뭐 이순신 봤어? 응? 세종대왕 봤어? 못 봤어. 그러나 그 사람 있었어요. 예? 있었어요. 예수님 있었어요. 태어났었어요. 유대에서 무덤에 들어갔다가 3일 만에 부활한 게 있어요. 지금 역사 있어요. 역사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계속해서 전해야 돼요. 이걸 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가 화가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어떤 이는 잠들어 있다고 그래요. 그러나 살아있다고 그래요. 자, 우리 믿어지잖아요. 아, 믿어져 안 말, 후계 갈린 거 믿어져 안 믿어져? 믿어져. 여리고에서 믿어져 안 믿어져. 사람이 어떻게, 응? 그 돌다가 무너져. 그 돌을 외치니까 무너지셨잖아. 이것이 사실이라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걸 아시고 복음을 전해야 돼요. 전해야 돼요. 누구든지 예수 믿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감사하시고요. 하세요. 정말 감사하고 살아요. 왜 감사하냐? 지구상에 이렇게 많은 76억이 있지만 예수 믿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지금 뭐 떵떵거려봤자 예수 없으면 헛거요. 아무 소용없어. 자꾸로 그런 사람 태어나지 않는 게 좋아.
우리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절대로 하나님을 믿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시고, 아니 나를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이 그래서 그랬다 죽었냐? 죽었다 3일 만에 부활됐잖아. 실하잖아. 그리고 올라가셨잖아. 우리 기도한 거 들으시잖아. 역사하고 있잖아. 여러분이 누구만 가지면, 우리 예수님만 가지면 다 가진 거예요. 예수님만 가지면 다 가진 거예요. 볼까요? 우리 한번 봅시다. 죽고 사는 게 누구 손에 달렸나가 우리 한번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 상위장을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 상위장을 다 찾아요. 자, 찾으셨죠? 여기서 보면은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실하게 해줬어요. 자, 6절 봐요. 6절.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이분이 뭐야? 다 달렸어요. 이분의 손에 다 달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죽고 사는 것도 이분의 손에 달려있어. 뭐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게 뭐예요? 내가 말씀대로 살아요. 주님 말씀대로 내가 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는 거예요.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온전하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에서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어디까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따라가면 주님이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아시고 다른 데 현혹되지 말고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 영광 위에 사는 저와 여러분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손 번쩍 드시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할 때 잘못되고 세상에 빠졌습니까? 악한 일 빠졌으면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삼차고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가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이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절대로 세상으로 빠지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정복하게 하시고 세상에 아버지 빛과 맛을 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원하오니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관하시고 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걸 아시고 우리가 어디에 지금 여러분에 속해 있습니까? 어디에 지금 여러분이 마음이 있습니까? 분명히 말씀에 무릎 지키지 마는 것보다 너희 마음을 지키라고 잠언서 4장 23절에 기록됐습니다. 주여 마음을 뺏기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완전히 마음이 붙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 붙어 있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관하시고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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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께서 일어나 주시고 온전히 주관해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주여 기도를 방해하는 악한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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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아버지 하나님 역사에.